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 주가 시작되는 월요일 아침이네요. 새해가 시작한데도 한 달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늘 양주가 있지만 방주를 짓는 참 무슨 방주? 회생방주. 회생방주를 짓는 시더, 리더의 자질을 갖추는 준비하는 시간이 필요하다. 이스라엘 나라에 실제 사울 왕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는 것이 아니라 왕이니까 자기 맘대로 하다. 그래서 사울 왕을 폐하고 다윗을 왕으로 선택하는 이 현장이 바로 사무엘상 16장 1절로부터 13절 내용이에요. 그 중에 13절에 사무엘이 이래요. 사무엘이 기름병을 가지고 가서 다윗에게 기름을 부었더니 이날 이후로 하나님의 영에 크게 감동되었다 이 말이야. 하나님의 영에 크게 감동됐다. 이 사람을 통해서 이제 이스라엘 나라가 통일 왕국에 하나님이 원하는 왕국이 딱 세워지기 시작해요. 이와 같이 대한민국의 상황이라든가 시대의 흐름을 딱 놓고 보면은 정말 시대 상황 보는 거. 시대 상황을 보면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어요. 법대로 법대로 <laughs> 법대로 되는가요 지금? 유엔 의지할 수 있는 내용이 되나요? 극대극으로 해서 다 힘 있는 사람에 의해서 다 좌지우지. 유엔이라고 여러 나라가 모여서 회의를 하도록 하면 게 참 엉뚱한 짓을 다 해요. 그걸 다 유엔을 사기쳐가지고 못된 짓만 다 하고 있어요. 이러니까 힘 있는 사람이 나와서 이걸 딱 교통정리를 해주지 않으면 안 되지. 속여가지고 막 사기치고, 아니 국민들 속이고 자기들 위해서 뭐 만들어내고 이런 법만 만들면 똑같지요. 이렇게 해서 하던 세상을 잘 보면은 절대 발견. 하나님이 역사하고 하나님이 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게 절대 발견이에요. 세상 나라가 사탄 나라의 이중 삼중 포위되어 있는 이게 눈에 안 보이면은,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지 않으면 안 된다. 하나님의 구원자 그리스도가 역사하지면 안 된다. 이게 절대 발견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나라가 임하고 하나님의 나라의 일이 일어나야지 세상은 구원의 길이 열린다. 그전에는 재앙을 해갈 길이 없다. 분명히 하나님으로 답을 내고 하나님 나라의 일이 일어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 구원자 그리스도가 오지 않으면 안 된다. 이 답이 딱 그걸 보고 절대 각인이라고 하는 거예요. 절대 각인. 절대 발견, 절대 각인. 그래 놓고 이거를 할 수 있도록 답을 내는 절대 발견, 절대 각인, 그리고 절대 준비를 해야 돼요. 절대 준비하는 게 이게 뭐냐? 참, 시대를 보고 현실을 보고 나를 보고 각각 시대에 맞는, 현장에 맞는, 시대에 맞는 100%, 현장에 맞는 100%, 이걸 할 수 있는 내가 힘을 기르는 100%, 300%를 준비하는 이 사람을 통해서 시대는 회생되고 회생방주가 됩니다. 어제도 제가 상주를 주일 오후에 갔었어요. 거기에 준조합원 목사님, 사모님들 만났어요. 그리고 집사님 네 분도 만났어요. 한 300여만 원밖에 안 들어갔는데 다 그래도 항상 믿고 출석 체크 전화를 했더니 300만 원이 1억이 됐다고. 이런 말 들어봐. 그냥 믿고 계속 하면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시대를 바라다보고 시대 살리는 거 100%, 현장을 바라보고 현장을 살리는 100%, 이걸 구사하시는 나의 자질을 갖추는 100%, 이게 300% 준비. 절대 발견, 절대 각인, 절대 준비하는 이 사람이 아니면 안 되게 돼 있다 이 말이야. 그래서 리더로서, 시더의 리더로서는 뭐냐, 첫 번째 참 세 가지 집중을 해야 돼요. 3집중. 아침, 낮, 밤을 어떻게 보냈는가. 하루를 사수로 나눠가지고 아침에는 모든 것을 다스려 정복할 수 있는 힘을 얻는 거예요. 그리고 낮에는 세상 시대와 현장을 딱 보면은 전부 세상의 거꾸로 역리로 돌아가기 때문에 역리를 순리로 바꿀 수 있는 힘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힘을 얻고 낮에 한 일 저녁에 이제는 정말 답을 찾고 치유하는 이런 시간을 갖는 것을 아침, 낮, 저녁 3집중. 여기도 하늘에서 주는 힘을 발휘해야 된다고. 이게 천재 같은 힘을. 두 번째, 3세팅. 사람들이 몰려들 수 있는 플랫폼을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플랫폼 만들기 위해서 오늘도 예배 끝나고 제가 선교단체 사무실을 갑니다. 두 번째, 그래 그들을 다 살려내는 빛의 망대를, 빛을 발할 수 있는 망대를 딱 세워야 돼요. 그리고 세 번째, 하나님과 소통하면서 치유할 수 있는 이러한 안테나를 딱 세워야 된다고. 이게 3세팅이에요. 회생방주를 짓는 리더, 시더의 리더가 지금 준비할 것이 뭐냐? 이 언약을 딱 잡아서 세 번째요. 세 가지 응답을 딱 볼 수 있어야 돼요. 이렇게 딱 하면 세상에 이런 일이 벌어지면 모든 문제에는 반전히 답이 있게 돼서 답을 찾는 거예요. 엄청난 갈등거리 속에서는 뭐가 있느냐? 전부 갈등 속에서는 갱신하는 게 답이에요.
위기가 온 것 같은데 위기가 아니라 기회를 찾는 거, 이것이 응답 중에 응답이란 말이야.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세상이 구원받고 치유받고 하나님 나라가 현장이 되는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준조합원 여러분, 회생되기를 바라는 여러분, 호시탐탐 돈만 받아갖고도 탁 떠나려고 하지 마시고 정말로 시대 속에 세상을 바라다 보면서 절대 발견하고 하나님 나라가 임하고 그리스도의 구원자가 아니면 해결할 수 없는 절대 발견하고, 그리고 하나님 나라와 나라의 일, 보좌의 축복을 가지고 구원자와 함께하지면 안 된다. 그래서 절대 각인을 하고, 그리고 시대 살리는 100%, 현장에 맞는 100%, 그리고 이걸 이길 수 있는 힘을 기르는 나에 대한 100%, 300%를 딱 준비하는 이런 시더의 리더가 회생하고 살립니다. 그럼 여기에 정확한 언약이 뭐냐? 사람 살리는 비즈니스로서 시스템 코리아, 사람 살리는 기업, 전도기업, 세상 살리는 선교산업으로서의 시다스 그룹. 정말 240개 나라를 전부 질병을 막는 건강, 실패를 막는 성공, 불행을 해결하는 행복, 이 세 단어를 가지고 질병에는 건강이, 실패에는 성공이, 그리고 불행에는 행복으로 싹 바꿔치기 할 수 있는 그런 능력과 자질을 가진 것. 그걸 보고 거룩한 백성들이 하는 거예요. 세상의 저주 재앙을 갖다 해결하기 위한 제사장 나라, 위대한 제사장 나라로서 대한민국을 딱 세우는 이 언약을 붙들고 오늘도 승리자의 그릇을 준비하는 준조합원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금년에는 법리적 다툼 하는 것만 막연히 기다리지 마시고 그릇과 규모와 자질을 딱 갖추면서 정말 4차 산업혁명, 5차 산업혁명 시대에 온라인이 올체인으로 금융의 흐름을 바꾸고 빛의 경제, 선교경제, 후대들을 살리는 미래경제를 준비하는 그러한 시대의 리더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들 건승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